유영하 후보는 지난 오 년간 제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시간을 저의 곁에서 함께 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퇴원 후 첫 정치적 메시지로 유영하 변호사를 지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지지하는 유영하 변호사. 총선에서 세 번의 낙선 경험이 있는 유 변호사가 이번에는 박근혜의 후광을 얻고 대구시장 가능할까요?
저를 알던 거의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심지어 저와의 인연을 부정할 때에도 흔들림 없이 묵묵히 저의 곁에서 힘든 시간을 함께 참아냈습니다. 심지어 수술하고 퇴원한 다음 날에도 몸을 돌보지 않고 법정에서 저를 위해 변론을 하였습니다.
유영하 변호사는 박 전 대통령이 힘들 때 곁을 계속 지킨 사람입니다. 이천십 년 당시 한나라당 최고위원이었던 박 대통령의 법률특보를 맡으며 인연을 맺었습니다. 유 변호사는 국회의원에도 세 번 도전했는데요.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이천사 년 제십칠 대 총선부터 십팔 대 십구 대까지 세 번 출마해 모두 낙선했는데요. 심지어 이십 대 총선은 송파을 공천파동으로 출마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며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 변호인을 맡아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신임은 두터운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재판을 하며 많은 변호인을 두었지만 재판정에서는 유 변호사 혼자 변론을 주도했고 구속 후에는 유 변호사에게 유일하게 면회를 허락했죠. 올케인 서향희 변호사의 면회도 거절한 박 전 대통령입니다. 박 전 대통령 수감기간 중 유영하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사면을 거듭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사면 후에는 메시지를 대신 전달했는데요.
먼저 많은 심려를 끼쳐드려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사면을 결정해 주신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당국에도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박 전 대통령 퇴원 후에는 곁에서 엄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기자단 기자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천육 년 오월 지방선거 유세 중 칼에 피습당해 안면에 깊은 자상을 입은 박근혜. 병원에서 수술을 받은 직후 대전은요? 라고 물어 판세가 역전된 일화가 있는데요. 선거의 여왕 박근혜는 대구시장 유영하를 만들 수 있을까요?